신심은 믿는 마음이거든요. 믿는 마음인데 불자의 신심이 뭐냐? 첫째는 부처님 세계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제 대승경전 중에서 가장 웅대한 경전이 화엄경인데, 화엄경 구성을 보면 제일 앞부분에 부처님 세계를 설명하고 있어요. 제일 앞부분에. 그 다음에 신심을 설명하고 있고 발심을 설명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살행을 또 설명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부처님 되는 세계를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불자가 첫 번째 신심이라고 하면 부처님 세계를 먼저 믿는 게 그게 아주 들어가는 중요한 신심입니다. 그러면 부처님 세계를 어떻게 믿어야 되는가? 이제 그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그 한국 불교 법당에 모셔진 많은 부처님들이 계시죠. 그런데 그 부처님들의 이름을 보면 벌써 그 부처님의 명호, 부처님 이름이 명호 아닙니까? 명호. 명호를 보면 부처님의 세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흔히 이제 대웅전이라고 해서 들어가면 대웅이라는 말이 그게 부처님의 호 중에 하나거든요. 크게 웅장하다. 또 세존이다. 이것도 부처님의 명호 아닙니까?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신 분이다. 또 여래다. 진리 모습 그대로 오신 분이고, 여자라고 하는 것은 진리 모습과 같이 또 오셨다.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인격화됐다. 이 소리죠. 진리 모습 그대로 머무시고 진리 모습 그대로 가신다. 뭐 여래, 또 불 깨달으신 분이다. 뭐 이런 게 전부 불세계를 그 명호를 통해서 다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여래 명호의 그 특수한 명칭이 석가모니 아니에요. 석가모니. 본래 석가라는 것은 종족의 이름인데 그 종족이 무엇을 명칭으로 의미하느냐면 능인이라고 번역을 해요. 능할 능자 어질인자 능인. 모든 인덕을 다 드러낼 수 있다. 인덕을 다 이룰 수 있다. 인덕이 가능한 분이다. 이게 능인의 뜻이거든요. 샤카의 의미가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능인이라는 말이 많거든요. 능인이라고 뭐 선원 이름도 짓고 학교 이름도 짓고 뭐 여러 가지 명칭을 많이 짓는데 그게 석가를 한자로 번역한 말입니다. 그 능인 참 좋은 말이에요. 인이라고 하는 건 자비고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처님은 어떠한 인덕도 어떠한 자비도 다 이룰 수가 있다. 실천할 수가 있다. 이게 능인이거든요. 모니라는 말은 성인이라는 말로 부르는데 그 본래 의미는 정묵이에요. 고요할 적자, 침묵이라는 문자, 정묵. 그게 그대로 침묵입니다. 침묵. 말이 없는 거예요. 그 말이 없다라는 의미는 뭐냐? 만족을 뜻하는 거죠. 만족. 인간이 만족하지 못하면 말이 많아요. 그 사회에서도 그런 말 있잖아요. 먹은 사람은 말이 없다 그러잖아요. 아이들도 젖을 푹 먹고 나면 울지 않아요. 그래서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자꾸 주장하고 변명하고 막 하는 것은 아직 자족, 만족을 못하고 있다. 자족하는 사람은 말이 별로 없습니다. 또 일 많이 하는 사람은 또 말이 없어요. 이렇게 일 안 하고 만족 못하고. 그 또 실제로 실천하는 사람은 또 말이 없어요. 꼭 그래요. 그래서 정신세계에 극치에 올라가면 자족과 만족인데요. 자족과 만족이 되면 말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대로 실천으로 다 드러내는 거지요. 그게 침묵입니다. 그래서 만족 속에 능인이에요. 만족 속에 어떠한 인덕도 다 어, 실현 가능하게 이루신다. 이게 능인이거든요. 굉장히 좋은 일을 많이 해도 자족하지 못한 상태에서 하면 그게 지속 불가능한 선행이에요. 그게요.
그래서 일시적인 선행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아주 지속적인 선행이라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럼 지속적인 선행이 되려면 자족한 상태에서 해야 돼요. 그럼 뭐 손님이 왔을 때 억지로 하는 거 그거 오래 못 가거든요. 그래서 지속 가능하게 해야 된다 이거예요. 오늘도 할 수 있고 내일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지속 가능한 능인이 되려면 스스로 만족해야 되거든요. 만족해야 돼요. 공부를 해도 스스로 만족해야 그게 지속적으로 계속 할 수가 있거든요. 그냥 와장창 하는 것은 일시적으로는 되는데 지속적으로는 안 돼요. 이 석가모니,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요. 스스로 만족한 상태에서 모든 인덕을 다 이룰 수 있다. 또 인덕을 이루시는 분이다. 그런 의미고요. 또 아미타불, 아미타불이라는 것은 무량광, 무량수 이렇게 번역을 하거든요. 광명이 한량이 없고 수명이 한량이 없다. 광명이 한량이 없다는 말은 부처님 세계에는 어두움이 없다는 소리예요. 어두움이. 또 수명이 한량이 없다는 얘기는 부처님 세계에는 죽음이 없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본래 어두움과 죽음은 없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시각적으로, 감각적으로 어두움을 느끼고 죽음을 느낄 뿐이에요. 이게 아주 중요한 핵심입니다. 진리에는 암흑과 사망이라고 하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데 이제 인간이 감각으로 암흑을 느껴요. 그래서 감각으로 느끼는 거하고 존재하는 거하고는 틀리거든요. 감각으로 느끼는 거하고 존재하고는 틀려요. 그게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내가 이 몸이 이상이 오면 이 나무 같은 걸 만져도 감각적으로는 아주 굉장히 찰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그 지금 찬 거냐? 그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느끼기는 하는데 존재하지는 않는다. 그걸 바로 아는 게 깨달음입니다. 깨달음이라는 것은 존재 그대로 아는 게 깨달음이에요. 그래서 그 여실지 여실견 그러거든요. 여실지. 아주 실답게, 여실, 실과 같게. 엉뚱한 걸 알라는 게 아니고 지금 우리가 감각적으로 엉뚱하게 알고 있으니까 그걸 바르게 아는 게 그게 정견이고 바르게 보는 거고 여실견이고 여실지죠. 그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깨달음이라는 게 알고 보면. 그러니까 자기 집에 있는 사람이 잠시 이게 감각에 착오 현상이 일어나서 이걸 남의 집으로 느꼈다 이거죠.
그 사실은 자기 집인데 남의 집으로 감각으로 느껴진 거예요. 그건 확실한 거예요. 그때 그 순간에는. 그런데 아, 이게 나, 나의 집이었구나. 이렇게 보면 이게 여실지 여실견이에요. 이게 아주 여실하게 본 거고 여실하게 안 거다. 그게 깨침입니다. 그래서 암흑과 사망은 없다. 암흑과 사망은 없다. 어두움도 없고 죽음도 없다. 그런데 감각의 착오가 일어나서 그걸 무명이라고 합니다. 무명이라는 건 감각적 착오. 그래서 착오가 일어나서 막 어두움을 느끼고 어, 죽음을 느낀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없다라는 것을 확실히 알려주기 위해서 불생, 불멸, 불구, 부정 막 그냥 하죠. 그 어두움과 죽음이 없다는 소리거든요. 근데 문제는 믿지를 않는다. 말로는 불생불멸 하라니까 하고 불생불멸, 어, 뭐 나는 것도 아니고 뭐 죽는 것도 아니다. 무유, 공포, 두려움이란 없다. 뭐 하는데 안 믿고 한다는 얘기예요. 문제는 안 믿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접근이 자꾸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란 이렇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아미타라는 것은 광명이 무량하고 수명이 무량하기 때문에 광명이 한량이 없다는 얘기는 어두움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어두움이 어딘가에라도 있다면 그건 광명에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뱃속에도 어두움이 없고 내 머리 아주 해골 속에도 <laughs> 어려움이 없고 여러분 몸 전체에 어두움이란 없다. 우리 몸 전체에 죽음이란 없다. 근데 왜 우리가 죽음을 느끼느냐? 이 변혁을 잘못 느껴가지고 변하고 바뀌는 건데 변하고, 변하고 바뀔 뿐이지 없어지는 것이 아닌데, 인간은 변하고 바뀌는 것을 이 탄생과 사망으로 느껴가지고 이제 태어나는 건 좋아하고 밝은 걸 좋아하고 또 죽는 것처럼 보이는 안 보이는 걸 또 싫어하고 어두운 걸 싫어한다. 이게 감각의 현상이죠. 감각이라고 하는 것은 밝은 거 좋아해요. 어두운 거 싫어하고. 또 이렇게 사는 거 좋아하고 죽는 거 싫어하고. 그런데 그 삶과 죽음이라는 게 불교 깨달음에서 보면 변혁 현상이라는 거예요. 변하고 바뀌는 것. 이렇게 태어나는 것도 변혁이고 죽는 것도 변혁이다. 변혁이란 말 아시죠? 변할 변자, 바뀔 역자.
태어나는 것도 변역이에요, 이게요. 그러니까 삶도 변역이고 죽음도 변역이라 변역이 있을 뿐이지 어두움과 이 뭐 생사라고 하는 건 없는 거다. 그러나 우리의 감각으로는 분명히 있는 거예요. 감각은 생각이죠. 또 그 바르게 보는 건 지혜고. 그래서 생각을 지혜로 바꾸는 게 그게 깨달음이죠. 그래서 지혜로 보면 음, 삶과 죽음은 없고 어두움은 없고, 이제 생각으로 보면 어두움이 있고 죽음이 있다. 요 차이죠. 요 차이. 그러니까 아미타불 하는 게 이제 가능한 거예요. 아, 어두움이 없는 무량광, 죽음이 없는 무량수. 그 아미타불, 그 나무 아미타불, 나무 석가모니불, 또 비로자나불. 완전히 대광명이라는 소리예요. 대광명. 온 우주가 끝없는 광명이다. 그래서 대광명이라고도 하고 광명변조라고, 광명이 두루시 비춘다. 이거잖아요. 이게 비로자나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뭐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대세지보살, 문수보살 이런 명칭들이 전부 그 불세계의 그 만족과 인덕, 또 지혜와 자비, 이런 그 부처님의 세계를 드러내는 명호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세계를 믿는 게 첫 번째 신심입니다. 그런 세계를. 이제 두 번째는 그러면 부처님에게만 그런 세계가 가능하냐, 이런 문제가 있거든요. 부처님에게만 가능하고 우리 사람들에게 전혀 불가능하다면 어떻게 되겠는가? 그 좀 문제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 인간들에게 그렇게 될 수 있는 씨앗을 가지고 있다. 이게 여래장이고 불성이거든요. 우리도 그런 여래를 가지고 있는데, 부처님을 가지고 있는데 다만 감추어졌을 뿐이다. 이게 장이에요. 저장되어 있을 뿐이다. 감출 장자거든요. 여래장이라고. 그래서 이제 부처님은 여래 출현으로 나타난 여래고, 우리 중생들은 감추어진 여래다 이거예요. 여래장. 그래서 그 부처님은 그냥 여래고 중생은 여래장이다. 그리고 감추어진 거 요거 장만 떼어내면 되는 거예요. 장만 떼어내면. 이거 장이 문제예요. 여래가 문제가 아니라 여래장.
이게 불교입니다. 그러니까 이 명칭 속에 그대로 들어있는 거예요. 또 불성 그러면은 부처의 씨앗, 그 본성이라는 게 씨앗이라는 말이고요. 부처의 씨앗이 있다. 또 여래장이다 이거예요. 우리는 씨앗이에요, 씨앗. 부처님은 완전히 그 열매를 맺은 거고, 불과. 그래서 부처님은 불과고 중생은 불종이다 이 말이죠. 불종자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지요? 불종자. 불종들이에요. 여기 불종들이 꽉 찬 거예요. 여래장이 꽉 찬 거죠. 그래서 여래장, 불종, 불종자 이런 거잖아요. 또 불성 같은 거예요. 그래서 불성이라는 건 뭐냐? 예를 들면 부처님은 지금 활활 타고 있는 나무라고 한다면 그냥 나무는 지금 불에 막 타지는 않지만 그 불이 일어날 수 있는 그 성능을 가지고 있다. 그 나무가 불날 수 있는 가능성 다 가지고 있잖아요. 다만 그 불을 만나면 타고 안 만나면 안 타고, 또 물을 만나면 그냥 붙지요. 그 차이예요. 그래서 이제 불성이 좋은 인연 만나면 잘 되고 그렇지 않은 인연 만나면 또 잘못되고 이거든요. 그게 바로 나무인데 햇빛에 잘 말라서 불 만나면 금방 타는데 이게 그냥 진흙 속에 처박혀 있다든지 물 속에 묻혀 있으면 점점 더 붙는 거예요. 안 타고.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이 불성. 그럼 도대체 이 불성이 뭐냐? 불성이 어디 들었느냐? 이거예요. 불성이 어디 들었는지 뭔지 아세요? 그 간단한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쳐다보죠? 그 쳐다보는 게 불성이에요. 생각이 그게 불성이에요. 생각이. 그 생각을 떠나서 따로 여래가 없는 거예요. 듣는 게 그게 불성이. 그 듣는 게 지금 생각인데 생각만큼 듣거든요. 생각만큼 보고 생각만큼 느끼는 거예요. 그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하고 기억하고 하는 게 그게 불성이에요. 그게. 그럼 생각해 보세요. 아이 자기 집에 있는데 순간적으로 착각이 일어나서 이게 내 집이 아니다. 내 집으로 가야 된다. 이제 그랬다면 그 이제 자기 집이 아닌 걸로 알고 한참을 괴로워하다가 후닥닥 이제 자기 집인 걸 알았다 이거예요. 그럼 조금 전에 자기 집이 아니라고 안 거하고 자기 집으로 안 거하고 그게 두 개겠습니까?
이건 내 집이 아니라고 착각한 그것이 바로 깨닫는 거예요. 착각할 능력이 없다면 올바로 깨달을 능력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고 듣고 생각하고 움직이는 그게 불성이에요. 그 맨날 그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가지고 맨날 거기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 다만 이것이 밝게 확확 펼쳐나가지 못할 뿐이에요. 어디에 그럼 감춰져 있는가? 두려움이라든지 미움이라든지 그 욕심이라든지 착각이라든지 여기에 감춰져 있는 거예요. 그게 여래장이에요. 그걸 번뇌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번뇌. 그 번뇌는 공포, 뭐 분노 이런 거거든요. 또 공포와 분노가 있으니까 항상 그걸 또 해결하려고 어, 욕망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어요. 공포가 없으면 욕망이 없거든요. 죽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에게 물질적인 탐욕은 없어요. 그 거짓말인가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내가 뭐 오늘 죽어도 전혀 두렵지도 않고 무섭지도 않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물질에 자꾸 집착하고 물질에 얽매이는 그런 어리석은 건 없거든요. 단 이 죽음이 두려울 때, 삶에 대한 애착이 강할 때 물질에 대한 욕망을 굉장히 강하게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죽음이 전혀 두렵지 않다. 그 순간에 물질의 구속으로부터 많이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그 뭐 있으면 먹어서 좋고 없으면 안 먹어서 좋고 살면 살아서 좋고 죽으면 죽어서 좋고 그게 모니지요, 모니. 이게 절대적인 만족을 갖는 게 그게 모니예요.